안녕하세요. 2024년 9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승리 아닌 승리입니다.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유다와 연합하면 모압을 치고 승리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도 에돔과 연합해서 모압을 치면 이길 수 있다고 계산하고 여호람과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 왕은 광야를 돌아서 모압을 치는 전략을 세우고 행군을 시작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연합하고 광야를 돌아가는 좋은 전략을 세웠으니까 이 전쟁에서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전략과 힘을 가졌다고 해도 일의 성패와 성취는 하나님 손에 달렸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 길을 나서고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발생하고 물이 부족하게 되어 자신들이 가진 군대가 가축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있다가는 모압이 공격해 온다면 꼼짝없이 당하고 말 위기에 몰린 것이죠. 잠언 기자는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라고. 일의 성패가 주께 있는 것입니다. 물이 마르고 가축과 군사들이 목이 말라 죽게 될 위기에 몰리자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찾는 것이죠. 이렇게 엘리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엘리사는 자신을 찾은 여호람을 꾸짖습니다. 그리고 여호람이 아니라 여호사밧 때문에 여호람을 만나주고 주의 뜻을 전하겠다고 말씀해요. 엘리사가 하나님을 존중하는 여호사밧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때문에 여호람이 주를 만날 수 있었고 승리를 얻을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누구누구 때문에 힘들다고 말하기도 하고 누구누구 덕분에 감사하게 산다 말하기도 합니다. 바라기는 누군가에게 그렇게 은혜를 끼치고 덕분에 복되게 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골짜기의 도랑을 여러 개 파라. 하나님께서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골짜기의 물을 가득하게 하여서 너희도 마시고 적도 물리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는 작은 일이다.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실제로 비도 오지 않았고요. 바람도 없었는데 어찌 된 것인지 알지 못하는 사이 계곡에 물이 가득 차요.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물을 먹고 가축도 물을 마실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모압 사람들도 일어나서 골짜기에 물이 가득 찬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햇빛이 비쳐서 상대 진영 쪽이 핏빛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상대 진영에서 왕들끼리 싸움이 일어난 줄 알고 그 길로 공격을 시작하는데요. 이스라엘 연합군은 미리 준비하고 있었다는 듯이 모압 군사들을 쳐서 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압 왕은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없자 자신의 맏아들을 성 위에서 번제로 드리는 인신제사를 드림으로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경악스럽게 하는 것이죠. 이 장면을 보고 이스라엘 군사들도 놀라고 고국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모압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는 완벽한 승리를 얻을 수 있었지만 온전한 승리를 얻지 못하고 전쟁을 마치게 된 것이죠. 성경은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첫째, 하나님께 이 일은 작은 일이라는 엘리사가 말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것입니다. 물을 내시는 정도는 우리 하나님께는 작은 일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문제보다 우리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작은 믿음도 보이지 못하고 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훈련시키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릇을 키워가시는 것이죠. 우리를 통해 더 크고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자 하시기 때문인 겁니다. 둘째, 온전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지 못한 자들에게 완벽한 승리를 허락해 주시지 않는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온전한 믿음과 신뢰가 없는 이들에게 완벽한 승리가 주어졌을 때 그것이 복이 되기보다 화가 될 때가 더 많기 때문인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아버지 아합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위기가 와서 하나님을 찾았지만 위기 때문인 것이지 삶의 가치와 태도와 마음이 바뀐 것이 아니거든요.
바라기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신령한 그 모든 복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주께 순종한 여호사밧을 기억하시고 그 때문에 여호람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누군가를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고 이끌 수 있는 삶을 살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메말라 있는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주를 향한 온전한 믿음과 신뢰를 회복함으로 불완전한 승리가 아니라, 불완전한 은혜가 아니라 완벽한 은혜, 완전한 승리를 얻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